끝으로 진보당 강성희 원내대표님 추모사를 듣겠습니다.
10·29 이태원 참사로 희생되신 159분께 가슴 깊이 애도를 표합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희생자 159분과 유가족분들의 달력은 여전히 1년 전 그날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날 이후 사랑하는 사람들을 가슴에 묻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유가족분들에게 무거운 마음으로 위로를 보냅니다. 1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그날을 생각하면 비통하고 죄스럽고 많은 국민들도 참사의 아픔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친구의 죽음에 살아남음을 죄스러워하는 생존자, 한 명이라도 더 살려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다고 자책하는 구조대원, 세상 전부였을 아이를 먼저 보내고 무너진 가슴 한켠을 부여잡고 있을 부모님, 세월호에 이어 이태원까지 참담한 상황을 또다시 목도해야 하는 국민들 모두가 피해자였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유가족 한 분은 사고 이후 밥을 먹을 수도 없고 물을 삼킬 수도 없는 고통 속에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주 세월호 천막 옆에 이태원 분향소를 만들고 분향소에서 같은 처지의 가족들을 만나고 함께 싸우면서 비로소 웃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되었고 이 사회의 진실을 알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참사가 발생하고 다시 한번 유가족들이 거리로 나오는 일이 없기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12달 피해자와 유가족들은 비통한 가슴을 안은 채 당신들이 직접 진상을 밝히기 위해 싸워야만 했습니다. 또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할 정부가 진상규명을 외면했고 사과와 위로 대신 방해와 왜곡하는 것을 목격한 12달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국가의 무능으로 발생한 참사가 1년이 되는 날에도 정부는 끝내 유가족과 추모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외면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21대 국회는 참사에 대한 책임을 더 미뤄서는 안 됩니다. 외면한 윤석열 정부 대신 미안함과 고통을 느끼는 국민들과 함께 국회가 나서서 유가족들의 치유와 회복에 나서야 합니다. 우리는 그날을 더 또렷하게 기억하고 근본 문제를 찾아 다시는 안타까운 죽음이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법과 제도를 마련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강서구청장 선거 이후 혁신하겠다고 합니다. 이념이 아닌 민생을 중심으로 국민들에게 다가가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태원 특별법 제정에 힘을 모아 주십시오. 국민의힘의 혁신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에서 시작해 주십시오. 만일 윤석열 정부에 이어서 국민의힘까지 끝내 유가족과 국민의 뜻을 무시한다면 준엄한 민심의 심판을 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모두의 상처를 위로하는 것을 넘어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이 지켜질 수 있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진보당은 언제나 앞장서겠습니다. 유가족분들 곁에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고맙습니다.